킥오프와 함께 경기 시작됩니다. 지브릴 시디베 스로인 선언됩니다. 네, 못 맞고 나갔죠. 킬리안 음바페 멋진 기술입니다. 로빙 패스. 캉테가 움직입니다. 손흥민입니다. 자, 해리케인 때려야죠. 슛! 아, 잘 막았습니다. 골키퍼가 제대로 읽었는데요.
그렇습니다. <laughs> 지금 슈팅 자체는 상당히 센스가 있었습니다만 키퍼가 타이밍을 잃지 않았어요.
라카제트입니다. 그대로 슛! 지금 판단이 좋았죠. 몸을 잘 갖다 댔습니다. 자, 베일. 마마두 사코의 태클. 키퍼에게 다시 넘겨줍니다. 리턴 패스. 완야마. 베일. 가레스 베일의 시원 잡아놓고 슛! 키퍼의 몸이 잠깐 늘어났던 것 같은데요. 잡아냅니다.
오늘 키퍼의 몸 상태가 새털처럼 가볍죠?
자, 탕기 은돔벨레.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워커에게 공 건넵니다. 케인 움직입니다. 영국 태풍 해리 케인. 시어러와 비견되는 영국의 역대급 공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찬스죠. 아, 기술적으로 기가 막힌 골이군요.
이야, 정말 엄청난 득점 나왔습니다. 저게 지금 안 들어갈 것 같았던 슈팅인데 저게 들어가 버리네요.
아, 그렇습니다.
대단합니다, 정말. 네.
멋진 마무리입니다. 좋은 위치에서 좋은 터치.
네, 뭐 말 그대로 가볍게 밀어넣었죠?
오늘의 오프닝 골이 나와서 현재 스코어는 일 대 영입니다. 패스 건네받는 손흥민.
아, 오늘 수비진이 너무 불안하네요. 침착함이 필요합니다.
보입니다. 슛! 아, 아깝습니다. 손흥민! 결정 지을 수 있는 선수였는데요.
자, 뭐 이번 슈팅은 빗나갔지만 아, 다음 슈팅 기회가 오면은 기회를 꼭 살렸으면 좋겠습니다.
음바페의 볼터치. 캉테의 터치. 야, 슈팅 기회.
아하, 이 수비배.
골키퍼의 플레이 오늘 빛납니다.
아, 정말 대단한 선방 나왔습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팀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사코! 골키퍼를 겨냥한 슈팅이었습니다. 띄워올린 패스 잘 전달됩니다.
아주 좋은 패스입니다. 멋집니다.
공 잡는 이영표. 이번 인터셉트는 머리로 한 겁니다. 판단이 좋았어요. 이영표인데요. 모든 감독들의 워너비 손흥민. 완벽한 양발 슈터 대한민국의 손흥민입니다.
아, 정말 대단합니다. 이 커리어 하이를 찍었다고 생각했는데 다음 시즌 늘 경신하고 있습니다. 다시 없을 보물입니다.
케인인데요. 자, 패스 플레이가 상당히 좋군요. 키퍼 판... 아, 네, 부심이 깃발을 들었습니다. 온사이드인가 했습니다만 옵사이드입니다.
자, 키퍼의 아주 놀라운 순발력을 볼 수 있는 장면이었어요.
킬리안 음바페 공 넘겨봤습니다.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양팀 선수들 이제 승리를 향해서 남은 사십오 분 전력을 다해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이제 후반 사십오 분이 지나가면 이 경기는 다시 오지 않습니다. 모든 것을 쏟아부어야 됩니다.
빅터 완야마 다시 넘겨줍니다. 잘 줬습니다. 슈팅! 골!
이야, 이게 들어가네요.
멋진 골 터집니다.
멋집니다, 정말.
오늘 막을 수 없군요. 오늘 경기의 두 번째 골입니다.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이 대 영입니다. 자, 손흥민의 선택은 어느 쪽일까요?
자, 침착하게.
태클 성공입니다. 아군 진영에서 잘 지켜냈어요.
아주 좋은 시도였어요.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지칩니다. 좋은 기회! 잘 막아냈죠. 이 골키퍼 뚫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자, 이런 세이브 하나가 오히려 반전이 돼서 또 득점으로 연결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마마두 사코, 시소코의 터치입니다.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아, 멋집니다!
들어갔어요! 대단한 골입니다. 중요한 순간입니다. 이제 경기를 지고 있었지만 만회골이 들어갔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자신감을 잃고 약간 저하된 모습이었는데요. 이제는 믿음을 갖고 도전해야 됩니다. 아, 정말 멋진 슈팅입니다. 키퍼 위치 확인하고 자신감 있게 시도한 슈팅이 골문을 갈랐습니다.
아, 패스 좋네요. 자, 태클 들어갈 땐 이렇게 빠른 판단으로 들어가야죠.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이영표. 줄 곳을 찾는 카일 워커. 리턴 패스. 측면 공간에서 크로스 연결. 골키퍼 측면에서 날아오는 공격 잘 대처했습니다.
네, 오늘 키퍼 크로스에 대한 판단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네.
아, 정말 좋은 선방입니다. 지금 한 점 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실점이 됐으면 완전히 무너질 수 있었는데요. 자, 박스 안 투입이 필요합니다.
골라인을 벗어났습니다. 공격팀이 코너킥을 주장해보지만 골킥입니다. 맨디, 무사 시소코, 라카젯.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보입니다. 슛! 멋진 골 터뜨립니다!
이야, 바로 이겁니다.
그렇습니다.
이겁니다. 야, 역시 축구에서 두 골 차는 할 수 없어요. 이렇게 분위기가 바뀌지 않습니까?
결국 보상을 받습니다. 동점골입니다. 경기 재개됩니다. 이 대 이입니다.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케인인데요. 측면으로 펼쳐줍니다. 휘슬 울렸습니다. 주심이 파울을 선언합니다.
네, 프리킥 준비해야죠.
자, 휘슬 필요 없이 바로 프리킥입니다. 찬스죠. 아, 좋은 플레이였는데 이제는 공격 기회를 잃어버렸습니다. 아, 포기하지 말고 붙어줘야겠습니다. 잘 읽었죠. 인터셉트 좋았습니다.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자, 슈팅까지 가나요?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늘어난 듯했어요.
아, 정말 듬직한 키퍼의 듬직한 선방입니다.
경기는 이제 막바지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승부는 여전히 예측 불허 동점입니다. 여의치 않나요? 키퍼에게 백패스. 손흥민에게 넘겼습니다. 다시 한번 와냐마에게. 손흥민입니다.
There will be at least three minutes time.
라카제트인데요. 아, 경기 막판에 적절하게 반칙 얻어내면서 프리킥입니다. 위험을 각오한 슬라이딩 태클인데요. 네, 확실한 반칙입니다.
자, 지금 다시 보시면 공을 터치하지 못한 채 태클이 들어가 버렸어요. 반칙입니다.
자, 베일. 좋은 패스 들어갑니다. 슈팅 시도. 경기 막판 리드를 잡습니다. 승리가 눈앞에 옵니다. 앞서가는 골이 나옵니다. 자, 이 시간에 리드를 잡으면 경기는 이긴 거나 마찬가지 아닐까요?
그렇습니다. 야, 정말 좋은 시간.
경...